열왕기하 12장 1절에서 8절 말씀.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부르심, 소명, 사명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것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고 또 힘과 능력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부르심을 주시고 또 그 부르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한결같은 소명자, 한결같은 소명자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받은 우리 모두는 그 사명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그 사명 앞에서 온전히 반응하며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그 사명을 잘 감당해내기도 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그 사명과 상관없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 저 스스로에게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저는 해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면서 믿음의 동역자들께서도 동일하게 나에게 주신 사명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함께 묵상하고 한결같은 소명자, 사명자로 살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한결같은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과 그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 이 두 부류가 함께 등장하는데요. 먼저 한결같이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말씀을 먼저 좀 묵상해 보고 싶은데요. 오늘 본문의 5절과 6절입니다. 5절 6절 함께 좀 읽어보지요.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아멘. 7살에 왕이 된 요아스는 왕이 되어서 실권을 잡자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에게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무너진 곳을 수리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요아스가 이렇게 명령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자기 앞에 왕이었던 아달랴가 예배를 무너뜨리고 성전을 회파시켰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명령을 받았던 제사장들의 반응이요, 좀 의외였습니다. 제사장들은 왕의 명령을 받고도 무너지고 깨어진 것을 수리하지 않았고, 더 이해할 수 없는 것은 23년 동안이나 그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그냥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왕의 명령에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는 건지요? 아니, 더 본질적인 것은 제사장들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요아스 바로 앞에 왕 아달랴를 생각해 보면 쉽습니다. 아달랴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고, 그래서 그는 왕이 되어 성전을 무너뜨렸고 제사장들을 핍박했고 더 이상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 가장 힘든 사람들, 가장 낭망한 사람들, 그리고 가장 영향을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바로 제사장들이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도 힘들었겠지만 가장 어렵고 가장 힘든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이었을 겁니다. 이들은 얼마나 예배를 드리고 싶고 얼마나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었을지요. 그런데 이제 6년 동안 통치했던 아달랴가 죽고 요아스가 왕이 되었고, 그 왕이 되자마자 성전을 재건하라고 제사장들에게 명령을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장들은 지난 6년 동안 하지 못했던 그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기쁘고 감사하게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아스가 왕이 되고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는 그 명령이 있은 지 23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성전을 건축하지 않고 수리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왜 이렇게 되었겠습니까? 기다리고 기다렸던 성전을 다시 재건하고 다시 찬양하고 다시 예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들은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주저앉아 있게 된 것이겠습니까? 분명한 것은 제사장들의 처음 모습은 이러지 않았을 겁니다. 그들이 처음 제사장으로 섬기게 되었을 때는 분명 아마도 가슴은 뜨거웠을 겁니다. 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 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모습이 없습니다. 지금은 그런 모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의 제목으로 한다면 더 이상 한결 같은 사명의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나는 어떠신지요? 우리는 어떠신지요? 그때처럼 여전히 한결 같으신지요? 그 수년처럼 여전히 움직이고 계신지요? 왜 제사장들은 이렇게 되었겠습니까? 상황적으로 본다면 요아스 이전에 아달랴라고 하는 그 고난과 아픔의 시간을 보내고 또 어둠의 시간을 6년 가까이 보내면서 그들의 사명이, 그들의 소명이, 부르심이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고 무너지고 깨어지고 멈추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게 무너지다 보니 이제 정작 사명 앞에 반응해야 될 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반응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 제사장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은요, 아달랴라고 하는 상황에 눌려버렸고 그 눌려버린 것이 너무나도 오랜 시간 되면서 익숙해진 나머지 정작 반응할 수 있는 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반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서 분명한 것은 사명의 사람은 상황의 지배를 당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명은 환경의 지배를 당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명은 관계의 지배를 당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명자와 우리가 가진 사명이라고 하는 온전한 것이라면 우리는 오히려 상황과 환경과 관계를 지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단은 사명자를 무너뜨리기 위해 사명자를 직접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환경과 관계를 건드리려고 하고, 그래서 상황과 환경과 관계 때문에 그 사명자의 사명의 자리를 사명의 사람은 포기하고 멈추려고 합니다. 전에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었는데요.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되시는 새 가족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놀랍도록 경험하고 또 은혜를 받았고, 그러시면서 열심히 할 수 있는 대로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고 또 심지어 주방과 화장실 곳곳에 들어가셔서 할 수 있는 대로 다 섬기고 선교도 가시고 또 어려운 일이 생기면 누구보다도 열심히 찾아가셔서 은혜로 함께 섬겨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분이 사라지셨는데 심방을 가게 되었고, 왜 그러시냐라고 물어봤더니 한 성도분이 그분을 따로 불러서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이 뭘 그리 나대냐며 교회가 당신 거냐 그렇게 말하며 자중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본인은 그 권사님을 보면서 나도 저런 신앙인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그런 분께 그 말을 듣고 나니까 본인의 신앙이 너무나도 흔들릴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런 사건은요, 바로 예수님께도 있었습니다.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대한 말씀을 하셨을 때 베드로가 절대 그런 일은 예수님께 있을 수 없다라고 말했죠. 그때 예수님 아주 단호하게 사랑하는 제자인 베드로를 향해서 사단아 물러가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럼 그 새가족 성도분과 그럼 그 예수님의 이 두 모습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명자를 무너뜨리기 위해 상황과 환경을 무너뜨리는 사단의 전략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고 새가족 성도분은 몰랐던 것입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사명은 그 사람 싫다고, 그 상황 싫다고, 그거 마음에 안 든다고 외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그것이 외면이 되고 그것이 멈춰진다면 그것은 사명이 아니라 내 욕심으로 움직였던 겁니다. 그래서 도전하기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사명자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그것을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는 영적 사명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한결같은 사명자 두 번째는 이 제사장들과 다른 한결같이 사명에 다 반응하며 나아가는 사람의 삶을 나누고 싶은데요. 본문의 4절과 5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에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아멘. 요아스는 7살에 왕이 되었고요. 그리고 40년 동안 통치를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왕이 되자마자 바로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되지요. 그럼 그가 왜 왕권을 회복하자마자 여러 가지 급한 일들과 해야 될 일이 많을 터인데 그 어떤 것보다 성전을 먼저 건축했겠습니까? 어떻게 다른 그 무엇보다 성전에 집중하게 된 것이겠습니까? 사실 요아스에게는 사연이 있습니다. 아합의 딸 아달랴는 자기의 아들 아하시야가 죽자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서 모든 왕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그때 유일하게 도망간 사람이 한 살도 안 된 바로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 요아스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망간 요아스는 태어나서 얼마 안 된 아기였기 때문에 그때부터 7살이 될 때까지 6년 내내 성전에서 숨어서 아달랴를 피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성전에 있으면서 요아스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기가 요아스라는 것을 알면서, 왕자라는 것을 알면서 아달랴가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왕자라는 것도 밝힐 수 없고, 그래서 성전 바깥으로 나갈 수 없고 성전 구석구석 숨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가 그때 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이 요아스가 아닌 것처럼 행동하며 성전 구석구석 어두운 곳에 그렇게 숨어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성전에서의 6년의 시간은 요아스에게 아픔과 절망과 상처의 시간일 수밖에 없고, 왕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싶어도 그럴 수 없어서 다 포기하고 멈춰진 땅끝과 같은 곳일 것입니다. 하지만 아달랴가 성전을 폐쇄하고 아무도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그때에 그 누구보다도 성전 깊숙이 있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요아스였고, 누구보다 성전 구석구석을 다녀볼 수 있는 사람 또한 이 요아스였을 것입니다.
아달랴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은 성전에 와서 예배할 수도 없었지만 그는 성전 안에서 자이든 타이든 6년 내내 홀로 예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에게 그런 시간이 없었다면 성전에 그렇게 있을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에게 그런 시간이 없었다면 성전에 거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왕궁에서는 그냥 왜 내내 그냥 먹고 마시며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성전에는 어느 곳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시간을 통해서 무너진 성전의 실체를 보았고 성전을 향한 마음이 품을 수 있게 되었지요. 이렇게 보면 요아스가 그곳에서 보낸 시간은 숨어있는 상처의 시간이 아니라 6년의 시간을 보내면서 무너진 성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한 시간이 된 것이며, 거기서 경험한 하나님의 마음은 요아스에게 사명과 부르심이 된 것이지요. 아픔의 시간이 있을 수 있고 절망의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아픔의 시간과 절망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시간, 그 자리를 통해 우리에게만 주시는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사명이 되고 비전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그 땅을, 그 일을 생각할 때 아프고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그것은 나를 향한 부르심이며 사명이며 소명이며 그것이 나를 향한 부르심의 출발이 되고, 그렇게 부르심이 시작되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성전에 대한 사명과 부르심을 당할 수 있도록 요아스를 왕으로 세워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사명과 부르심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위치와 그 자리와 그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전하기는 나를 그 부르심의 자리에 세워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끝까지 부르심을 감당해낼 수 있는, 아니 한결같이 감당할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부르심과 사명 앞에 온전히 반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부르심과 사명을 통해 주의 뜻을 성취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한결같이 부르심과 사명 앞에 반응하는 자 되어가기를 원합니다. 상황, 환경, 사람, 그 무엇 때문에 내 부르심, 내 사명 포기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사명을 온전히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부르심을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부르심과 사명 앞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자 되어가길 원합니다. 상황, 환경, 사람 앞에 눌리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한결같이 반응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인하여 온전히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영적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부르심 끝까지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